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용배TV의 박용배 목사입니다. 미자립교회 목사님들, 사모님들, 또 전도하고 싶은 전도가 잘 안 돼서 고민하시는 성도님들 많이 계시죠? 오늘은 제가 만화방 교회 이야기와 도서관 교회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2022년 8월에 만화방 교회 이야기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. 그리고 2022년 11월 달에는 도서관 교회 이야기라고 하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. 세움북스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3개월 사이에 특징 있는 두 교회에 관한 책이 나왔습니다. 같은 출판사에서 두 교회 얘기가 나온 거죠. 만화방 교회 이야기는 신재철 목사님께서 어린 시절부터 성장 과정과 교회를 나가게 된 계기와 신학교 다니면서 그리고 개척교회를 하면서 교회를 만화방처럼 꾸미면서 많은 아이들과 영혼들을 전도하는 사연들이 아주 재미있게 써졌습니다. 그런가 하면 도서관 교회 이야기는 사랑의 교회에서 부목사님으로 계시면서 또 제자훈련을 받으셨고 제자훈련 사역에 일하셨던 양승은 목사님께서 강남에서 개척교회를 시작하셨고 어느 학교 강단을 빌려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어느 건물의 사무실을 조금 얻어가지고 사역자들 또 모이기도 하면서 영어 도서관을 열어가지고 아이들과 부모들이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많은 자료를 갖다 놓고 무료로 이렇게 대여해 주면서 많은 아이들을 전도하고 또 부모까지 전도하고 또 치유도 받고 하는 헌신을 하는 교회 이야기를 자세하게 들려주고 있습니다. 교회 이름을 성도님들에게 공모를 하였는데 다움교회, 다운 교회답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다음 교회를 어느 여집사님이 소개해가지고 개척한 지 8년이 지나도록 교회 간판, 왜 학교에 강단 빌려서 교회를 쓰다 보니까 간판도 아직까지 붙이지 못하고 또 도서관에다 또 이제 붙일 수도 없고 이래가지고 간판도 없이 광고도 안 했는데 교회가 부흥되는 유명한 교회가 되어졌다고 합니다. 처음 개척 시작할 때부터 재정의 3분의 1을 선교비로 써야 되겠다 이렇게 작정하고 실천한 교회라고 합니다. 개척교회, 미자립교회 목사님들이 꼭 이 책 한 권씩을 사서 보시면 좋겠다 생각하고요. 책 한 권 살 돈도 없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책이 이거 얼마 하겠어, 만 몇천 하는 건데요. 이 두 권을 사서 적극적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고요. 뭐 목사님도 사모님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또 성도님들도 이 책을 좀 사서 읽어봤으면 좋겠다 생각하고, 목사님들마다 개척교회마다 환경과 여건이 다르고 또 받은 달란트도 다르기 때문에 이 두 분의 신재철 목사님과 양승은 목사님처럼 똑같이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되어져요. 그러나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지 막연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개척교회 목사님, 준비하시는 목사님들 계시다면 이 두 분의 개척교회에서 사역 열심히 하는 것을 읽고 보시면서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거든요. 저에게도 큰 도전이 됐거든요. 영성 있게 참 개척교회를 하시면서 이렇게 좋은 책을 내주신 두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, 또 특히 이제 만화방 교회 이야기 같은 경우는 이 목사님이 신재철 목사님 어릴 때 성장 과정부터 시작해가지고 자라면서 또 교회 다니다 안 다니면서 늦게 목사님 되시기까지 또 알바하면서 재미있게 썼어요. 부담스럽지 않고 읽으면서 많은 도움 되도록 썼어요. 그래서 평신도들도 이런 책을 사서 읽어보면서 아, 내 얘기도 이렇게 쓰면은 이게 책이 되겠구나 할 만큼 쉽게 썼고 또 재미있게 썼어요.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 읽어보시고 전도하려고 이렇게 애쓰시는 목사님, 우리도 이렇게 전도 때문에 고민하고 전도를 한다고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는 생각 되어지고, 특히 미자립교회 목사님과 사모님들 이 두 가지 책 좀 제가 소개하고 싶어요. 제가 읽어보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고 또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좋은 책을 내주신 두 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, 양승헌 목사님 강남에서 이제 예배당도 없이 그 학교 강단을 빌려서 주일날 예배 드리고, 또 어떤 건물에다가 영어 도서관을 꾸며가지고 많은 불신자들이 또 아이들이 영어를 무료로 이렇게 배울 수 있도록 자료를 해주니까 왔다가 복음까지 받게 되는 부흥되어지는 이런 역사 참 도전이 됩니다. 그리고 만화방, 교회를 만화방 같이 꾸며가지고 많은 사람 찾도록 만든 우리 신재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, 우리 미자립교회 목사님들이 도전받는 또 응답받는 축복의 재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소개해 드립니다. 우리 미자립교회 목사님 사모님들, 그리고 전도하고 싶으신 분들 힘을 내시기를 바라고요. 하나님의 축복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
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.